부동산 리뷰어 이코TV.
자선다리 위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행장 삼촌입니다.
호스키예요.
네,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매물 하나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매물이 좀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아, 커요.
엄청 커. 살짝만 보여드리면은 뭐가 거무튀튀하죠. 거무튀튀하죠. 멀리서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기가 밭이죠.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떻게 밭이죠? 어떻게 보면 아니라 밭이에요.
밭이죠. 예, 밭이죠. 예, 밭 맞죠. 보면은 이게 좀 나이 드신 분들은 또 잘 아실 수도 있고, 이게 또 뭔가 이렇게 또 이렇게 있고 요렇게 되는데 저희가 들어갈 수는 없어서 바로 최근에, 최근이란다.
볏짚이 감싸져 있고 쫙 돼 있는데
근처에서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쫙 끝까지 있어요. 쫙 끝까지.
쫙
그러니까 되게 크게 있더라고요. 그 영상, 드론 영상 보시면은 아실 텐데, 드론을 상당히 올렸는데 150m 뭐 이렇게 올렸는데도 좀 이렇게 담기가 힘들더라고요.
안 보여요. 힘들어요.
상당히 커요. 자, 여기는 어딥니까?
네, 여기는 익산시, 전라북도 익산시 낭산면 성남리에 위치한 밭이에요.
밭, 토지.
토지와 주택이 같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그 밭인데, 여기서 뭐 이렇게 키우는 뭐가 있죠?
현재 여기 지금 인삼밭 임대 중이에요.
인삼밭 임대 중이다.
네, 계약 기간은 올해 말까지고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대지는 총 1638평이에요.
1630 얼마요? 아, 1638.
1638평. 1638, 38광땡.
예.
자, 근데 여기가 지목 자체가 모두 대지가 아니고요.
네네.
인삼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목이 전이랑 임야랑 섞여 있어요.
전이랑 임야랑 섞여 있다.
그리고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대지로 돼 있고요.
대지로 돼 있고요.
그렇죠.
예. 아, 돼지고기 먹고 싶다.
아, 배고파요.
예. 예, 그래요. 아, 근데 이거를 이제, 파신다는 거잖아요.
이거 이제 파신다고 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왔겠죠.
그렇죠. 괜히 온 게 아니에요.
예, 안 왔으면 뭐 안 판다고 올 리가 없지, 그잖아요.
이 집 같은 경우는 평수 자체가 건평이 26평이고요.
예, 26이요.
안에 이제 들어가 보겠지만 방 2개, 화장실 2개, 거실, 그다음에 다용도실.
그죠? 방 2개, 화장실 2개.
바람이 부니까 입이 감기네요.
아, 겨울이라 아직. 예.
그리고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고 지붕은 샌드위치 판넬 그 지붕이에요.
예. 아, 예, 저렇게 보이실 겁니다. 예, 샌드위치 판넬.
어떻게 보면 좀 엉뚱하게 집이 한 채 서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까만 이렇게 텐트 같이 쳐 있는 이제 차양막 같이 쳐 있는 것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2차선.
보시면은 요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여기를 들어오는 진입로가 될 진입로고요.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 될 수도 있고, 이제 뭐 하치장이 또 될 수도 있고, 이거는 그런 것이고, 아, 자, 그죠?
이거는 사용자 맘대로.
자, 끝까지 가다가 옆에 하나 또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제 손가락 따라오시면 여기 차양막을 넘으시면은 또 있어요. 그건 이제 드론 영상으로 이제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점이 저 토지 위로 뒤편으로 묘가 좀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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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저기 묘가 동글동글하게 있어요.
뭐 가족묘 같기도 하고 선산?
예, 이쪽 뭐 선산, 그쵸?
저쪽으로 봤을 때는 선산 개념일 수도 있고
예. 저기 보이시죠? 저기 집 옆에 뒤에 보이시죠? 저기가 이제 선산 같은 데에서 이제 가족묘 같은 게 있을 거, 여기도 이제 관리가 잘 된 거 보니까 가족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참 이게 애매한 게 이제 보통 이제 부동산 유튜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걸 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laughs> 저희는 뭐 어쩔 수 없죠.
뭐 있는 대로 보여드려야죠.
있는 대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뭐 이거 가지고 또 뭐 니네 어떻게 저쩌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거니까, 예, 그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여기 지역 자체가 가축사육 제한 지역이에요. 제한구역. 모든 축종을 제한한다는 그런 구역인데 이 집 뒤로 한 2, 3km 정도 걸리나?
그렇죠. 예.
우사 비스꾸리한 게 하나 있어요.
우사, 우사, 우사.
우사. 겨울이어서 아직 냄새는 안 나는데 요즘 시설이 많이 발달돼가지고 그런 냄새 자체를 없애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그거는 논대봐야 할 것 같아요.
아, 네.
여름이나.
일단은 여름 되면 알겠지만, 뭐, 딱히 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일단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일단은 요 밭은, 이렇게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드리고, 저희가 이제 요 집을 한번 리뷰를 해드릴게요.
여기 이제 나무로 해서 앞에 베란다 테라스를 꾸며놓은 거예요.
예, 테라스가 요렇게 해서 여기 뭐,
저 떨어진 게 쌀인가 싶기도 하고.
뭐, 그러게요.
아, 그래요.
우리 집 쌀만 안 떨어지면 돼요.
그렇죠. 뭐 고기 구워 먹고 그런 데는 좋을 것 같아.
자, 예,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고기를 좋아합니다.
아, 고기.
<laughs> 예, 이렇게 이제 초인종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 띵동 띵동 이렇게, 자, 들어갈게요. 자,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문을 통해서 들어오면은, 들어오자마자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왼쪽부터 가는데 왼쪽에 아무것도 없어.
불을 켜야 되는데.
예, 아무것도 없어. 예, 그래서 일단 저희 보인 정면부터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주택은 2017년 8월 준공이에요.
자, 여기가 정면, 여기는 이제 작은 방.
혹시라도 어두울 수가 있으니까.
예, 얻을 수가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의 또 이렇게 눈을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작은 방인데, 요런 식으로 지어져 있어요. 안에도 이제 뭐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벽지 이런 것도 있고, 벽지 이런 것도 뭐 나쁘진 않고, 요런 식으로 작은 방이 있고, 요 작은 방을 바로 타고 들어가면 여기가 주방입니다. 네, 주방입니다.
주방이죠.
주방 싱크대도 다 새 거예요.
싱크대랑도 새 거예요.
다 새 거. 뭐 여기 보시는 이 싱크대 위에 이제 이런 찬장 이런 것들도 다 새 거고,
아, 식사를 좀 설거지 안 하셨구나. 이런 거는 이제 보여드리면 안 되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요렇게 후라이팬, 아이고, 야, 그랬구나.
그러니까 관리가 이쪽이랑 좀 청소가 살짝 안 되신 거예요.
예, 뭐 이거는 닦으면 될 것 같아요.
기름기가 좀 껴있고 보니까 뭔가 튀겨 드신 것 같긴 한데,
<laughs> 예, 요런 거 닦으면 되는 거니까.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것도 같이 파나?
와, 이거 나무 식탁인가?
예, 이렇게 이제 냉장고 이렇게 있고요. 이제 주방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냉장고 있고, 겸 이제 세탁실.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세탁기도 있고요.
김치냉장고랑 세탁기랑 있는 거 보니까.
예, 있고 옛날 쓰시던 이렇게 또 테이블도 이렇게 있고, 일단 뭐 다 새 거예요. 여기는 거의.
대신에 여긴 전등이 없어요.
이거 다 여긴 달면 되겠네요, 그냥. 예, 굳이 여기는 이제 안 달았나 봐요.
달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전등이 없어요.
왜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불편함이 없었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를 딱 오면은 여기가 이제 화장실 겸 욕실.
화장실.
그냥 뭐 깨끗해요.
그쵸. 깨끗한 거보다 뭐 보통 깨끗한 집에 비해서 약간 관리가 살짝 덜 안 되는 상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청소만 하면 된다. 예, 지은 지 얼마 안 되니까 전체적인 건 깨끗하고 청소만 하면 된다.
청소만 된다. 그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가 여긴 틀리구나.
여기 향기 자체가 틀려요. 여기는 아드님이 쓰시는 방인데 향기 자체가 틀리네요.
안방. 예. 아, 아드님 있으셔요?
여기는 아드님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안방인데 효도하시는구나.
<laughs>
<laughs> 이렇게 안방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 안에 또 조그만 그냥 용변하고 보실게 간단하게 할 수 있게, 예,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장실. 간단하게 화장실 만드셔요.
아우, 담배를 너무 많이 피우신다.
그러니까요. 아이고.
<laughs> 예, 요렇게 안방은 되어 있습니다. 뭐 딱히 이 집에 대해서 뭐 설명 뭐 해드릴 것이 그냥 뭐 거의 경량 철골로 지어진 새 집이에요. 새 집에 요렇게 됐고, 예.
저희 집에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꾸미지 않은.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 옆 거실에 TV 있고요.
여기 보시면 벽면에 이런 흐른 자국이 있어요.
네네네.
이건 누수가 아니에요.
에, 여기 있네요. 여긴 담배 여기 좀 죄송하지만,
여기 보이시면 담배 보이잖아요. 이제 주인분들이 이제 담배를 즐겨 피시니까 실내에서
예, 약간 좀 누리끼리 해졌게 누렇게 떴네요.
이건 벽지를 새로 하셔야 돼요.
예, 벽지 이 정도는 새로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워낙 집이 깔끔하니까.
예, 그래서 여기 이제 밖에 창을 밖으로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알려드리는 거죠. 이런 말 했다고 화내시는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뭐 저희는 이제 비흡연자인데 뭐 흡연자를 이렇게 뭐 또 이렇게 매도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그냥 네, 그런 거 아니고 이제 거실 있고 여기 뭐 키친이랑 이렇게 보이니까 한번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천장 높이 여기
천장이 꽤 높아요.
한 3, 2.5?
그 정도 좀 될 것 같습니다.
2.5에서 2.5 정도 되겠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뭐, 네, 그 정도 좀 높네요.
좀 천장이 좀 높긴 해요. 네. 자, 그러면은 여기가 또 시간이 왔어요.
왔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 시간이 왔어요. 이 시간이 왔는데 여기가 아까 보였다시피 왼쪽에 밭도 있고
인삼밭이요.
인삼밭이 있고 인삼밭이 1638평.
38광땡
네, 1638평이고 집이 지금 저희 여기 들어와 있는 집이 말이죠.
26평이에요.
26평입니다. 26평에 화장실 2개에 방 2개, 다용도실 하나, 이렇게 경량 철골로 지어져 있는 이 집이 있는데, 그러면 이게 뭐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다용도실 하나.
또 호스키 씨가 또 가서 또 쇼부 쳐왔는데, 자, 쇼부 금액.
제가 여기 처음에 방문했을 때 물론 비행사 삼촌님하고 촬영하기 전에 미리 혼자 왔었어요.
네. 네, 그죠, 그죠.
저 여기도 봤는데 주인분은 솔직히 좀 크게 부르셨어요.
네. 크게, 그죠.
제가 여기서 언급은 하기 좀 그런데 좀 크게 부르셨는데 제가
예. 항상 매도자는 크게 불러.
크게 불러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저희 또 이제 이코TV는 또 이제 매수자들을 또 위한 방송이기도 하고 또 매도자들 위한 방송이긴 하지만 항상 크게 부르셔.
그래서 저도 이제 말씀을 드린 게 인삼밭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까지 계약이 돼 있으니 누가 사든 그 땅은 사용을 못해요.
네. 그죠. 올해 말까지 계약이 됐으니까 그 계약자가 당연히 사용해야 되는 게 맞는 것이고.
그쵸.
예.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묘가 있으니 어떻게 보면은 그 영향이 좀 있을 것 같다.
아하. 그렇죠.
땅값 떨어지는데.
아하.
그리고 이제 임야랑 전이랑 섞여 있고 2차선에 지금 접해 있긴 하지만 주택이 방이 두 개인 게 너무 아쉬웠어요.
접해 있죠. 접해 있죠. 네네. 아, 그러죠. 그러죠.
그래서 그냥 딱 잘라서 사장님, 비록 뭐 땅 자체가 1638평이고 건평이 뭐 26평이고 집이 있다 치지만 어찌됐건 사람이 누가 들어올 때는 이거를 사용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하니 딱 잘라서 3억에 했습니다.
네네. 으흠. 에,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아하. 잘라서 3억 3개.
3개.
그러니까 그러면 1638평하고 26평 집하고 다 해서 3억.
이 집까지 다 해서 3억에 잘랐어요.
3억에. 그러면은 야, 3억이라.
그러니까 이분도 처음에는 왜 그 정도로 해야 되냐라고 하시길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를 다 설명드리고 저희도 유튜브에 올리다 보니까 뭐 와서 깎아달라는 소리보다 그냥 아싸리 깎은 금액을 올리는 게 서로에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금액 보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이 금액을 보고 비싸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분명히 있죠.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분 또 괜찮다라고 하신 분은, 예.
어떤 분은 괜찮다고 하는 분,
그럼 뭐 이제 들어오신 분이 이제 그러면은 이거를 올 연말까지는 그러니까 연말 지나고 나서 본인이 직접 인삼을 재배하셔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아, 또 어려워요.
인삼 재배를 한번 하면 어느 정도 그게 회복 기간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휴지 기간을 또 이렇게 주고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토지가 재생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인삼을 하시는 것보다는 다른 걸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 다른 거를.
그렇죠.
그러면은 궁금한 게, 나 이 집만 사고 싶어.
가능합니다.
이 밭만 사고 싶어. 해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가능한데 그거는 전화 주셔야 돼요.
아, 그거는 이제 또 협의 후에.
예, 그건 아직 주인분이랑 협의가 조금 덜 돼서 뭐 따로 파신다고는 하셨는데 그 금액도 최대한 좀 저렴하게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또 많은 대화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전체적인 토탈 금액은 3억에,
그러니까 보통 지금 2차선 접해 있으면 땅값이 많이 올라가요. 그 이동성 때문에 근접성이 좀 껴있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그렇죠.
근데 따지고 보면은 이 평당가로 때리면 사실 비싼 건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전체적인 걸 다 합치면은 가격은, 3억이면 뭐 수도권 아파트 한 채 가격도 안 되는 거잖아요.
합치면 괜찮은 가격이에요. 3억이면 괜찮은 가격이에요.
솔직히. 뭐 그 정도 가격이면은 뭐 하시는데, 이게 또 저희 뭐 전국에 계신 또 이렇게 이코TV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거라 뭐 여 집에 다 3억씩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laughs> 통장에 다 3억씩 있잖아요.
전 은행에 많이 맡겨놔서요.
<laughs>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뭐 집 따로 구매를 하고 싶다, 집만 따로 구매하고 싶다, 아니면은 밭만, 예, 토지 따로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지금 보시는 오른쪽 위에 번호 있죠.
토지 따로 구매 가능합니다.
010-7759 010-7759 전화 주시고요.
3587입니다. 3587입니다.
다 같이 구매할 때 3억으로 또 구매하고 싶다. 010-7759 010-7759 바로 전화 주십시오.
3587입니다. 3587입니다. <laughs>
전국에 계신 형님, 누님, 사장님, 사모님 여러분, <laughs> 언제나 이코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네,
그리고 이제 또 혹시나 주변에 뭐 매물 접수를 하고 싶다, 우리 집이 얼마 정도 가는지 궁금하다, 땅이 얼마 가는지 궁금하다, 전화 주세요.
네, 네, 전화 주세요.
바로 분석해 드립니다.
바로 주세요. 네, 010-7759.
3587입니다.
또 이걸로 또 댓글 다시면은 또 안 될 텐데, 010-7759
3587이에요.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이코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리뷰어 이코TV.